안녕하세요. 오늘은 접시 돌리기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오른발 한 발 앞에 놓으시고 왼손 뒤로 넘기시고 앞으로 쭉 뻗으셔서 접시 돌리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발 왼발 한 번 앞에 놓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쌍접시합니다. 열 개씩 하면 좋습니다. 두 손 앞으로 쭉 내밀고 겨드랑이 밑으로 해서 손이 들어갑니다. 뒤로 쭉 학처럼 뻗으시고 크게 원 그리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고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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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바로 하고 근력운동 발차기 합니다. 오른발 앞으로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석출석 하시고 다음은 오른발 돌려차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관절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 한 바퀴 완전히 도는 것입니다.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석출석 하시고 옆으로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석추석. 다리 근력이 좋아져야 노후에 넘어져도 다치지 않습니다. 근력 운동은 아주 중요합니다. 거꾸로 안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웃음 수련은 뇌운동입니다. 웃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